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중국집 전화를 해가지고 이 지금 짜장면하고 요리를 시켜놨어요. 지금 다 전화하면 다 좋아요.
아니, 골프장에 누가 짜장면을 배달해 먹어요.
저는 이 돈을 좀 아껴야 되기 때문에 <laughs> 공치다가도 짜장면을 밖에서 시켜 먹습니다. 그래서 그 짜장면하고 지금 요리를 시켜놨어요.
네.
그래서 우리가 네 사람이 쳐서 제일 가깝게 붙이시는 분이 요리를 먹을 수 있는 자격을 준다는
네.
오케이.
거죠.
아하.
오케이.
아,
알았죠?
알겠습니다. 예.
좋네요.
나머지 분들은 그냥 짜장면을 먹는 겁니다.
구경하는.
오케이.
아시겠죠? 왜냐면 이게 지금 날밤 셀 세 개 생겼어 지금
예.
야.
보니까.
오케이.
자, 지금 그래서 자, 우리
예.
지금부터 시작해요.
예, 박준규 씨가 먼저.
좋다.
야, 이거 좋아. 이거 요리인데.
이거 좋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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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인 아니야? 홀인!
좋다.
야, 이거 좋아. 이거 요리인데.
이거 좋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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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인 아니야? 홀인!
좋다.
야, 이거 좋아. 이거 요리인데.
이거 좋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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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인 아니야? 홀인!
좋다.
야, 이거 좋아. 이거 요리인데.
이거 좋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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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인 아니야? 홀인!
야.
잘 쳤어, 잘 쳤어.
아우.
야,
근데 요리에 강하세요.
요리에 강하지, 요리에.
예.
다음 우리.
네, 제가 먼저 쓸게요.
네.
네.
요리 굉장히 강하신데요.
그럼 요리 보고 세계 보고
왜 이러냐?
요리
아버님이 영화 배우시잖아.
알아요.
이분은 직업이 뭐예요?
저요? 안 가르쳐줘요.
이거 좋아.
이거 봐.
아이고.
요리.
아, 자, 지금까지는 요리가 박준규 씨가 요리를 먹게 되어 있고 나머지는 다 짜장면입니다.
짜장이네. 짜장이네.
이거 좋다.
야.
이거 요리인데?
이네. 아.
요리 아니야?
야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스톱, 스톱, 스톱. 짜장 먹어야 되는데. 아유, 이거 젓갈만 들고 <laughs> 내가 좀 드릴게.
단무지, 단무지.
아, 이거 짜장도 못 먹겠네 이거.
단무지, 단무지.
단무지.
아니 또 뒷바람이야 갑자기.
예, 이제 바람이 계속 돌잖아요.
야, 근데 이거 무슨 골프의 신이 이런 거 붙여가지고 요리 먹어야 돼?
되게 좋았어요. <laughs> 자, 짜장이라도 드십시오.
아이. 일단 드세요.
<laughs>
자존심 상해서 정말 나 이거.
짧아, 짧아.
불러?
아,
아니야, 내게 제일 가까워 지금.
예, 거리는, 예.
요리.
아니야, 아니야.
요리 가깝다는 거.
요리예요.
내가 요리야.
예, 요리예요.
아니야, 가봐, 가봐.
야.
요리.
아, 요리예요, 요리.
뭘 가봐야 한 번씩 가세요.
예.
아, 이제 혁재 씨부터 다시.
아니야.
누가 제일 가까운지 물어봐.
요리 나야.
예, 요리는 역시.
이경규 씨 같아.
그 봐, <laughs> 나야.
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
너희 나한테 다른 게 뭐가 있어? 나도 돈 많아?
<laughs>
자식들아.